안녕하세요. 개꿀 정보 제공하러 온 키딩입니다. 키타산 블랙 출시일이 다가오네요. 오늘은 키타산과 같이 픽업되는 신의상 테이오, 맥퀸, 그리고 서포 사토노 다이아까지 평가해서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릴까 합니다. 그 전에 버그에 관한 잡담. 일섭 초창기부터 도주파워 747 이상 육성 시 포지킵 구간을 선행처럼 달리는 버그가 있었다. 2021년 7월 20일 일섭 운영진도 이걸 인정하고 버그 수정. 예전에 있던 다양한 버그들이 안 보이는 점을 봐서는 아마 수정된 듯 싶으나 혹시 몰라서 고객센터에 문의 중이다. 챔피언스 미팅이 엄청난 영향을 끼치기에 답장이 오면 영상 올리겠다.
잡담 끝!
먼저 신의상 캐릭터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가자.
先陣を切ったのはメジロマックイーン。
この力で、うわー、帝王伝説はここからだ。
抜け出したのはメジロマックイーン。だが後続も追いすがる。
この翼で高く高く羽ばたいてみせますわ。
200を通過。並んでこれ東海帝王。
고유 스킬을 사용하면 배경음이 바뀌는 걸 알 수 있다. 그리고 애니를 봤다면 눈물이 찔끔했을 것이다.
이런 씹덕. 근데 이걸 안 뽑는 흑우가 있어?
응, 너가 흑우야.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이건 한정 캐릭이 아님. 앞으로 나오는 뽑기에도 포함됨. 두 번째로 신의상이랑 구의상은 동일 캐릭터로 취급하기 때문에 부모나 서포 캐릭터 팀 레이스 등 같이 사용할 수 없음. 그럼 테이오부터 간다. 스탯 차이는 미미하니 별로 신경 안 써도 괜찮음. 적성은 완전 동일. 성장률은 스피드 10%, 스태미너 10%, 근성 10%. 기존 테이오가 스피드 20%라서 육성은 편하다. 숨겨진 이벤트는 기존 테이오와 마찬가지로 시니어급 오사카배, 텐노상공, 타카라즈카 우승하면 6월 후반에 스피드와 파워 플러스 25다. 스킬로 넘어가자. 먼저 초기 스킬, 포지션 센스, 응 안씀, 좋은 위치 뒤따르기, 선행 회복 스킬 나쁘지 않다. 경쾌한 스텝, 중거리 회복 스킬, 레이스 초반에 사용할 확률이 있어서 약간 불안하다. 나쁜 선택은 아니나 웬만하면 다른 회복으로 대체하자. 이제부터 각성 스킬이다. 봄 우마무스메, 패시브 스킬, 넘어가자. 레이스 플래너, 좋은 위치 뒤따르기의 상위 스킬, 마에스트로를 먼저 배우고 스태미너가 부족해 보이면 배우자. 코너 회복, 마에스트로 하위 스킬, 필수 스킬이다. 꼭 배우자. 신들린 스텝, 경쾌한 스텝의 상위 스킬, 스태미너 계산기 돌려서 판단하자. 이벤트 선택지로 얻을 수 있는 스킬도 있다. 스태미너 킵, 빠져나가기 준비, 뒤처지기 방지. 그리고 신규 스킬 정면 승부이다. 종반 가속 스킬이라 라스트 스퍼트 직후에 터져주면 상당히 강력하다. 마지막으로 고유 스킬, 속도 증가 0.35 상승, 최종 직선에서 2에서 5등 사이의 위치, 추월 대상을 2초 이상 순위 변동 없이 뒤에 붙으면 스킬 발동.
선행용 스킬이며 조금 조건이 까다롭다. 내년 밸런스 패치에서 발동 조건이 완화되기 때문에 미래를 본다면 나쁘지 않다. 스킬만 놓고 본다면 신테이오가 우수하나 고유 스킬 면에서는 구테이오가 좋다.
뽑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벨페 이후 좋아지긴 하나 최상위 티어까지는 아니다. 핵과금은 뽑고 중소과금은 애정캐면 뽑고 무과금은 포기하자. 맥퀸으로 넘어가자. 스탯 차이는 역시나 미미하다. 성장률은 스태미너 10%, 파워 10%, 지능 10%. 중거리 육선이 조금 편해졌지만 별 차이 없이 애매하다. 숨겨진 이벤트는 구맥퀸과 동일. 시니어급 텐노 상가을 재팬컵, 아리마 기념 우승하면 12월 후반에 스피드, 스태미너, 근성, 스킬 포인트 플러스 15다. 스킬로 넘어가자. 직선 달인, 밸런스 패치 후에 쓰자. 쓰레기. 스태미너 킵, 초반 회복이라 쓰레기. 심호흡, 장거리 회복 스킬, 무작위 직선이라 조금 애매하다. 웬만하면 다른 스킬 찍자. 참고로 난 절대 안 찍음. 다음으로 각성 스킬. 가을 우마무스메 cooldown pace up, 한 줄기 질풍. 평가는 이렇다.
Face up 말고는 배울 게 없네.
이벤트 획득 스킬도 보자.
그만 알아보자.
마지막으로 고유 스킬. 속도 0.35 증가. 최종 코너 이후 1에서 3등 사이에 체력 35% 이하 플러스 뒤따르는 일마신인의 우마무스메에게 추월 대상으로 지정받아야 된다. 복습갑니다. 자신과 20m 안에 15초 이내로 추월 가능한 대상이 있으면 추월 대상으로 지정하고 속도 증가. 즉, 뒤에서 거리를 좁혀오는 우마무스메와 거리를 다시 넓히는 스킬이다. 상당히 어려운 조건이다. 스킬을 사용해도 미래가 안 보인다. 맥퀸 팬들에겐 미안하지만 쓰레기다. 밸런스 패치 이후에 조금 좋아지나 그래도 쓰레기다.
이뻐서 뽑으려고 했는데.
성능은 기존 맥퀸이 좋다. 애정캐라면 뽑겠지만 웬만하면 참자. 다음으로 서포카드로 넘어가자. 다들 소문으로 들었겠지만 스피드 OP 서포 키타산이다. 먼저 서포 효과를 알아보기 쉽게 이벤트에서 배포한 스탯장과 비교해보자. 빨간 숫자는 서포카드 고유 보너스로 인한 상승치이다. 특기율은 특기 트레이닝에 배치될 확률이다. 스피드 카드면 스피드에, 스태미너 카드면 스태미너에 배치될 확률을 올려준다. 키타산은 무려 80의 고유 보너스로 총합 100이다. 트레이닝에 배치만 된다면 대부분 스피드에 온다. 추후 서포카드에 대한 영상에서 자세히 다룰 생각이니 지금은 저 수치가 100%가 아니라는 것만 알아두자. 거기다 파워 보너스가 1 붙었다. 저건 훈련 레벨 1 증가와 같은 효과. 다시 말하지만 OP다. 나머지도 준수한 편이다. 다음으로 스킬을 보자. 먼저 힌트로 얻을 수 있는 소지 스킬부터. 코너 달인, 속도 0.15 증가. 설명에는 무작위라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정해져 있다. 코스에 따라서 다르지만 첫 번째 혹은 두 번째 코너이다. 추후 밸런스 패치로 완전 랜덤으로 바뀜. 첫 코너가 가속 구간이라면 불발이지만 그런 코스는 동경 2000m, 교토 3000m 정도라 대부분 유효타다. 우수한 스킬임.
쿨타임이 짧아서 한 경기에 운이 좋으면 두 번 사용할 수도 있다. 장거리 코너, 장거리 속도 스킬, 꼭 배우자. 도주 직선, 도주 속도 스킬, 도주 코너보다 조금 밀리지만 좋다. 위험 회피, 도주 말고 쓸 일이 없다. 추후에 종종 쓰이나 지금은 쓰레기라 하겠다. 집중력, 도주 선행 스킬, 터다지기와 연결도 가능하고 늦은 출발의 리스크도 내려준다. 도주는 필수 스킬, 직선 회복, 더 좋은 회복 스킬이 많기 때문에 굳이 배울 필요는 없다. 외장 탱크, 볼 필요도 없는 쓰레기. 이제 육성 이벤트에서 얻는 스킬을 보자. 직선 달인, 0.9초 속도 스킬.
응, 쓰레기.
호선의 프로페서, 코너 달인의 상위 스킬. 설명은 코너 달인과 동일. 좋은 선택이다. 배워두자. 여기까지 스킬 설명. 이벤트는 컨디션 상승, 훈련 능숙 습득, 체력 회복 등이 있어서 상당히 좋다.
와, 난 꼭 뽑아야지.
하지만 문제는 키타산 블랙은 특기율이 올라가는 3돌부터 진가를 발휘한다. 물론 영돌이라도 다른 영돌 서폿에 비해 획득 가능한 스킬이나 이벤트 면에서 OP인 건 확실. 웬만하면 한 장은 뽑아놓자. 서포 카드 업그레이드 아이템이 추후 업데이트된다. 그때부터 천천히 올려도 괜찮음. 마지막으로 사토노 다이아몬드를 보자. 스펙을 보기 위해 우리의 마돈나 슈퍼 크릭과 비교해보자.
아이시테루제 크릭장.
딱히 언급할 게 없다. 굳이 말하자면 근성 보너스 정도. 소지 스킬로 넘어가자. 중거리 코너, 중거리 속도 스킬. 저번 영상에서 다뤘지만 최고의 스킬 중 하나이다. 독해력, 추월 대상에게 자진해서 길막당하러 가는 눈이 사시가 되는 쓰레기 스킬.
어? 시야 스킬 쓰면 막히지 않게 달리는 게 아니야?
응, 시야 스킬은 추월 대상 지정에만 관련 있어서 좌우 이동이랑 아무 상관없음. 이전 영상에서 간단하게 다뤘으니 궁금한 분은 댓글 링크로. 패시브의 시야 상승 효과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설명은 같은 시야 상승이지만 효과가 다름. 기회가 되면 다뤄보겠다. 짧은 휴식, 종반 회복 스킬. 종반이라 쓰레기인 것 같지만 이 스킬은 종반 시작하자마자 터지는 경우가 많음. 다른 회복기가 없을 때 고려할 만함. 속박, 독점력 하위 스킬, 팀에 debuffer를 넣을 생각이면 나쁘지 않음. 수영복 마르젠과 초코 부르봉이 출시되면 도주가 미쳐 날뛰기 시작하는데 이때 빛을 발함. 도주 긴장, 중반 스태미너 디버프 스킬, 속박과 동일하게 도주 견제형. 양호한 경기장과 맑은 날은 패시브니 넘어가겠다. 마지막으로 육성 이벤트에서 얻을 수 있는 스킬이다. 도주주저, 속박, 도주 긴장과 마찬가지 도주에게 거는 debuff. Debuffer는 시야 디버프 빼고 다 배우자. 물론 독점력이 최우선이다. 신규 스킬 있는 힘껏? 어떻게 번역하고 출시할지 모르겠다. 효과는 중거리 종반 직선에서 챔피언스 미팅 기준 2에서 5등일 때 속도 0.15 증가다. 뒷심과 효과가 비슷하지만 스킬 불발 위험성은 있는 힘껏이 낫다. 단점은 스태미너가 부족해서 라스트 스퍼트가 늦으면 스킬 사용도 늦어진다. 아직 미구현인 있는 힘껏의 상위 스킬인 결사의 각오와 더불어 아주 좋은 스킬이다.
번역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 추후 댓글로 스킬명 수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철 같은 의지. 메인 스토리에서 아오이짱이 던져주는 쓰레기. 이상 스킬 설명이었음. 눈에 띄는 육성 이벤트는 체력 마이너스 10 스태미너 플러스 40 증가다. 미래시를 본다면 도주 견제 스킬이 많아서 나쁘지 않은 선택이나 습득 레어 스킬이 너무 구림. debuffer는 나이스 네이처와 서포 카드들을 구성하면 사토노가 없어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
어차피 다들 키타산에 미쳐서 가챠 돌릴 듯.
마무리 정리하자. 신규 캐릭터 테이오는 뽑아도 무난. 맥퀸은 애정캐가 아닌 이상 꽝. 키타산은 앞으로 반드시 써야 하는 서포 카드니 지갑에 맞게 뽑자. 사토노 다이아는 어차피 키타산 뽑으면서 가챠 돌릴 테니 넘기겠다. 오늘은 여기까지. 곧 다가올 신규 픽업 선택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